우와! 자, 오늘은 딸기티비의
딸기,
민트,
라임, 레몬입니다.
레몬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랑 코코팝을 한번 먹어볼게요.
이 바닐라 아이스크림. 자, 일단 바닐라 아이스크림부터
뚜껑을 따고. 어우, 이렇게 돼 있습니다.
음!
노란색이에요.
이렇게 노란색으로.
엄청 맛있어요.
진짜 바닐라예요.
근데 우리 넷은
음!
자메라예요.
다 자매예요.
음, 맛있어. 맛있어.
음, 이건 꼭 맛봐야 돼요.
아! 차가워.
너무 맛있어요, 이게.
어, 차가워.
음.
음, 음, 이렇게 다 먹을 수 있을까요?
어, 저기요. 나 이거 통째로 먹을 수 있어.
음. 너무 차가워요, 근데.
먹어보세요.
아, 근데 너무 차가워서 못 먹겠어.
그래, 이만큼은 먹어볼게요, 제가.
음!
나 이만큼 한 입에 넣을 수 있어.
너무 맛있어요. 그래서
한 입에 다 넣어볼게요, 이거. 이거, 이거.
봐볼게요. 반조각을 보여주세요.
응? 뭐가?
나왔는지 안 나왔는지. 어, 조금 나왔네요.
엄청 많이. 통째로 먹었어요? 에?
좀 먹고.
차가워.
음, 엄청 맛있고요. 근데
전 벌써 다 먹었습니다.
그럼 코코팝을 드세요.
먹방할게요. 맛있구나.
음, 좀만 앞으로 갈게요.
엄청 앞이에요.
껌이 아니라 많이다. 음! 저 이거 코코팝 다 안 먹을 거예요.
음, 맛있죠. 다 먹어보겠습니다.
저도 다 먹어볼게요.
어!
아, 나 그거 한 입에 드시.
음! 어, 하!
나 이 한 통을 한 입에 다 넣을 수 있어. 못 되겠지? 이거 놓고 올게요.
너무 차가워.
지금 저는 제일 약한 게 전기예요.
엄청 맛있어요.
엄마들이 회식, 아, 밥 먹고 있어서요.
아, 엄마들이랑 아니라 엄마 친구들이 있어서요.
근데
친구가 있는데 친구는 놀이터를 갔다 옵니다. 그래서 엄마들이라고 한 거예요.
잠깐만, 이거 어떻게 피해?
아, 민트님은 왜 올라가시는지.
아니, 이거 안 보이게 했어. 내려갈게.
민트님 내려주세요. 민트님 치마 비쳤어요.
네? 어차피 속 빠져 있어.
저는 다 먹었습니다.
저도 다 먹었습니다.
전 여가 코코팝을 다 먹고 올게요.
꼴찌네. 언제나 꼴찌.
아, 깨워. 다음에는 저희가 일상으로 되돌아오려고 해요. 저희가 싸우는 모습도 있을 거예요. 아무래도요.
아, 그리고 이 분이 다 먹으면 그렇게 할게요.
어.
일단 저도 올라가 볼게요.
근데 나쁜 말 하면 안 됩니다.
뭐 하는 거야?
다 먹었으니 이제 마치도록 할게요.
왜 이렇게 어렵게 올라가? 안녕!
안녕.
안녕!
안녕.